안녕하세요, 양군모터스입니다. 이번 차량은 신형 320i입니다. 지금 기본 M패키지 차량으로 뒤에 디퓨저, 퍼포먼스 스타일 디퓨저랑 상단 카본 수전사 스포일러, 그 다음 앞에 카본 수전사 프론트 립을 장착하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기본 달려있던 디퓨저를 탈거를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단께 기본 디퓨저, 상단이 지금 새로 탈 제품입니다. 가운데 부분이 카본 수전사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더 멋집니다. 이 제품을 장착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M 퍼포먼스 스타일 디퓨저를 장착을 했고요. 장착은 깔끔하게 했고, 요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카본 수전사 처리가 되어 있는 디퓨저도 장착을 했고요. 이제 스포일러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스포일러를 이제 장착 중이고요. 깔끔하게 장착하려고 마스킹 테이프로 대놓고 간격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지금 카본 수전사 스포일러를 이제 완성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진행할 것은 앞에 카본 수전사 프론트 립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앞에 카본 수전사 프론트 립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요 지금 장착할 때는 밑에 피스를 박아줘야 되고요. 이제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지금 작업이 다 완료가 됐고요. 지금 그릴까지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 앞부분이 밑에 하단 부분, 그 프론트 립 지금 아주 멋지게 이제 작업이 다 완료가 됐고요. 아까 보시는 것처럼 뒷부분 역시 그 디퓨저랑 스포일러 작업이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예쁘죠? 예, 전체적인 앞뒤 모습이 되게 멋있어졌고요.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